안녕하세요. 어, 별로 반응이 많이 없군요. 돌아가겠습니다. 인사드릴게요. Yo, do you wanna be 블락비? 안녕하세요, 블락비입니다. 어, 오늘 왜 이렇게 얌전하세요, 다들? 네, 수원하고 너무 다른데.
여러분이 오늘 너무 얌전하신 관계로 저희도 얌전하게 팬 서비스 같은 거 없이 그냥 하도록 할게요. 네, 그럼 시작할게요, 팬사인회. 아, 맞아. 그 비범이 형이 한마디 드린다고 하니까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어, 추우신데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까 수원 때는 얘기 많이 못했는데 네, 수원보다는 네, 이제 얘기도 좀 하면서 네, 재밌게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